민주당 비대위는 개정을 논의하던 당헌 팔십 조 일 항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는 두 시간 반 회의 끝에 당헌 팔십 조 일 항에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정지하도록 한 조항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삼 항에서 정치 탄압으로 판단될 때 구제 결정을 하는 기구를 윤리심판원에서 당무위원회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정치 탄압을 판단하는 기구를 윤리심판원에서 당무위로 바꿔 꼼수 개정이라는 비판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당대표가 의장이 되는 당무위원회에서 자신의 직무를 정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셀프 면제가 가능해진 셈입니다.
당헌 당규를 전당대회라든가 공직선거에 임박해서 바꾸냐라는 문제가 있는 거고.
민주당 당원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글입니다. 당헌 팔십 조 완전 삭제를 요청한다는 내용입니다. 당 안팎에서 논란이 커지자 기소 시 직무정지를 규정한 당헌 개정을 절충안으로 넘긴 비대위 결정에 이재명 의원의 강성 지지자들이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당헌 게시판은 개정에 반대한 의원들을 역적이라 몰아세우거나 해당 의원들을 공천 탈락시키자는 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의원 지지자들인 이른바 개딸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개정에 반대한 의원들의 이름과 사진을 올리거나 이들의 연락처를 공유하며 당원을 무시한다, 친윤 프락치라는 문자 폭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게 일단 명분상으로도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거니까요. 그 문재인 대통령이 당대표 할 때 혁신위원회에서 만든 대표적인 안인데 이거를 바꾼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 전에 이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사퇴를 계속 안 하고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기소만 되면 사퇴하겠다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그 야당 때 했던 거를 뭐 다시 지금 와서 바꾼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사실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지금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으로 대표 선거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바꾸는 거는 이재명 대표 스스로 거의 기소된다 하고 자, 고백하는 것 같잖아요. 이거는 정말 누구 머리에서 나왔는지 모르지만 애초에 논의됐다는 것 자체가 터무니없는 일이죠.
근데 어쨌거나 이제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게 되겠죠?
이재명 의원이 지금 당대표가 되면은 물론 윤석열 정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공격 자료를 많이 만들어낼 거라고 봐요. 그러나 한편으로 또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는 야당과 협치를 해야 할 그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야당 대표를 갖다가 상대로 해서 좀 얘기를 안 할 수가 또 없는 이런 상황이 될 거라고 봐요. 아마 초기에는 이재명 대표가 조금 협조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이런 느낌도 들어요.
왜요?
뭐 자기 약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국민들의 또 시선도 있고 하니까 국가의 중대한 과제를 갖다가 처리하는 데 있어서 좀 솔선수범해가지고서 민주당이 협조해주는 그런 모습을 갖다 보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김종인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조금 유화적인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투쟁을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둘이 싸우는 그런 투쟁의 모습으로 갔을 때는 무조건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손해입니다. 어, 왜냐하면 정말로 협치를 하지 않으면은 지금 제도개혁 같은 거를 전혀 할 수 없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계속 티격태격 싸우고 탄압받는다고 하면서 시간 끌어서 총선까지 가면은 그거 자체가 이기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나는 야당 대표를 존중하겠지만 검찰이나 사법부에서 하는 거는 그건 거기서 독립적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분리를 하고 싶어 하겠지만 절대로 이재명 의원이 후, 어, 대표가 되면 그렇게 그런 프레임으로 안 갈 거거든요. 이거는 여당의 탄압이고 대통령의 탄압이다고 끝까지 싸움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기자회견하면서 이준석 대표 질문 나왔을 때 다른 정치인이 하는 얘기 안 들었다는 식으로 하겠지만 아무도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또 아니면 여당에서 그거를 파악을 하고 싸우지 않는 국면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어, 모습으로 가도록 정말 애를 써야 될 겁니다.
근데, 근데 저는 싸울 것 같아요. 이재명 후보가 할 수, 잘하는 게 그거거든요.
음.
프레임 만들고 그다음에 지지자들 선동하고 그다음에 그 힘을 이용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어, 이런 것들을 잘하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최대의 정치력을 발휘해야 할 이런 시점에 와 있는데 대통령 스스로가 정치를 오래 안 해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별로 없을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청와대 참모진이라도 그거를 대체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청와대 참모진 면모를 볼 적에 그거를 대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보이질 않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소위 백일 기자회견하면서 사실 인적 쇄신이라는 것을 거의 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래가지고서는 이 난관을 갖다가 극복을 절대 못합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우리 저 윤석열 대통령이 현 상황을 제대로 인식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지금 이 답답한 상황을 갖다가 헤쳐나갈 것이냐를 스스로가 해결하지 않으면은 다른 방법을 없다고 생각을 해요.